자, 이제 그 스물일곱, 에, 나이가 스물일곱이죠. 스물일곱인데 공무원 허락인데요. 그러면 공무원이, 아, 요즘 진짜, 에, 이 나라가 살기가 되게 힘들죠. 취업에도 그렇고 막 되게 어려워요. 뭐 티비 보면 뭐 항공사 들어가면 뭐, 어, 이렇게 종처럼 살고 그러다 보니까, 에, 공무원을 해서 이제 안정적으로 나중에 이렇게 좀 잘 좀 해볼 수 있느냐 해서 공무원을 많이 지원을 합니다. 근데 사람이 꼭 하고 자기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살 수는 없죠. 근데 공무원은 보통 이제 관, 공무원들도 기술직 공무원이 있고 행정직이 있고 경찰직 이런 공무원들이 여러 개예요. 그러면 사주마다 다 틀려요. 이 사주는 시상, 예, 이 편재격이라고 볼 수 있죠. 편재. 편재라는 것은 이렇게 자유로운 직장, 예, 돈 벌고 뭐 이런 거예요. 예, 뭐 서른한 살 되면 이제 운은 좀 나아질 건데, 이, 이 사주가 공무원으로 뚝 떨어진 사주는 아니에요. 공무원으로 뭐 관으로 이렇게 딱 떨어져야 되는데 관이 여기 있기는 있어요. 있는데 얘는 힘을 못 쓰죠. 흙 있고 뭐, 예, 이게 멀죠, 나하고는. 그래서 공무원이 그렇게 되고 싶은 생각은 없을 건데, 어, 이제 공무원을 한다고 해서 지금 운 쪽으로 보게 되면 글쎄요, 공무원을 잘해서 합격할 수 있는지, 물이 이제 서른한 살부터 물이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운은 좋아요. 뭐 이렇게 뭐 그러니까 하, 저기를 한다 그러면 전문직 어디 공무원 이렇게는 해볼 수 있는데 일단 신기가 중요하고요. 무슨 공무원을 해서 시험에 합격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지금 현재 나온 것은 의지도 그렇고 이렇게 뭐 공무원이 된다, 에, 이렇게 뭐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시험을 보면 막 쉽게 하는 것도 없고 준비도 되고 그러면, 예, 또 육효라든가 육임이라든가 이렇게 관상을 보면 알 수가 있죠. 예, 공무원으로 딱 떨어진 사주는 아니다. 시상 편재격이다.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 정도예요.